그러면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침에 출근하면은 장비 점검하고 회의해서 금일 그 단속 구간 정해서 과속 난폭 차량이 자주 출발하는 지역에 가서 비노출로 다니다가 약 한 3분 정도 장비 이용해서 채정을 하고.
실제로 위반을 했다라는 것을 증거 채집을 충분히 한 후에 그다음에 갑자기 이걸로 이제 가시는 거구나.
예. 네네. 예, 예, 예.
그럼 세우는 거죠?
아,
예, 예.
세워서 이제 단속.
예.
예.
뭐 몇 번. 차 천천히 갓길로 좀 세우세요.
네. 네네. 갓길은 위험하니까 그 안전한 우리가 그 주변 그
갓길은 위험.
저도 갓길로 알고 있었는데.
휴게소가 어디에 있고 휴게소가 어디에 있고 간이 쉼터가 지금은 많이 있기 때문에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서 긴급한 사유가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내부에 환자가 타고 있으면은 빨리 에스코트 해가지고 병원으로 이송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우선적으로 파악하고 다른 사유가 없으면은 난폭 운전으로 적발하고 있습니다.
아, 휴게소. 아, 특별한 사유가 있지 않는 이상은.
네네.
고속도로 한번 진입하면 이게 나오기도 쉽지 않은데 이 하루에 그럼 몇 킬로를?
하루 운행거리는 400에서 500km 정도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에?
편도로 쫙 가는 게 아니고 많이 다니는 구간이 있으면 거기 구간으로 왕복을 하면서 순환으로 돌면서.
야, 하루에서 400에서 500킬로면은 부산 왔다 갔다 하는.
와, 근데 400 거의 부산.
네네.
어우.
아니, 그럼 이게 차량이 지금 타시는 게 한 이게 몇 킬로 정도? 우리 보통 그 저 뭐 전문용어로 <laughs> 얼마 뛰었냐고 뭐 좀 많이 여쭤보는데 한 몇 킬로 정도 뛰었습니까?
네네네네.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이 작년 여름 무렵에 났는데 올 여름 되면은 1년 됐는데 지금 현재 한 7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7만 5천이요?
<laughs> 예.
보통
와, 그러면 한 1년에 한 10만 뛰시는 거네요, 그죠?
예, 1년에 한 10만 정도 뛰고 있습니다.
몇 년을 타도
평균적으로 1년에 많이 타면 한 2만 5천?
한 2만 정도 되지 않을까요?
2만, 2만? 2만, 예, 예.
2만 정도?
예, 2만.
3년을 타도 10만을 보통 못 타요.
맞아요, 맞아요.
와, 1년에